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음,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이 예, 많이 부족해요. 일들이 많이. 예. 그리고 음, 제가 그 오전 열 시, 저녁 일곱 시 영상을 찍기로 말씀을 공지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뭐 손님 오시다 보면 또 영상 못 찍고, 또 어디 나갔다가 들어올 때 시간 못 맞춰서 또 못 찍고, 또 어떤 날은 또 영상 준비가 안 돼서 못 찍고, 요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 기다리셨다가 영상 언제 올라오나 기다리셨다가 많이 속상하신 것 같아서 제가 부득이하게 음, 시간 약속 없이 좀 알람 설정 좀 해 놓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뚜루룽 뜨거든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그 알람 설정 해 놓으시고 좀 보시고, 또 영상 늦으셨다라고 해도 어, 또 이렇게 다시 돌려보고 하고 하시면 되시니까, 제가 오전 열 시 영상, 저녁 일곱 시 영상을 찍어 드리기로 했는데 어, 쉽지 않아요. 네, 제가 영상 물건도 제가 챙기고 영상 찍고 또 주문서 언지가 내려주고 뭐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어, 시간을 딱딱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어느 정도 조금 일이 되면 영상 찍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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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드릴게요. 알람 설정 해 놓으셨다가 조금 보시고 영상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너무 많이 기다리셔서 어, 열 시에 올라오나 일곱 시에 올라오시나 이렇게 많이 기다리신 거 정말 죄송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음, 낮에 영상을 찍으면서 저녁 영상에 한번 올려드리기로 했는데 또 이게 저녁에 쉽지 않더라고요. 저 언지가 또 휴가를 가서 어, 목요일날부터 나오면 이제 조금 네, 유도리 있게 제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마리아 백금이에요. 마리아 백금. 금이 백색으로 나온다라고 해서 백금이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음, 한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 이 화분이 한 십팔 센티미터 화분인가 봐요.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고요. 어, 요것도 가을에, 음, 예를 들어서 가을에 커팅을 원하시면 제가 커팅을 해 드릴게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아, 앞전 영상에 이 커팅한 아이를 어, 구매 판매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또 밑면만 하니까 밑면도 또 커팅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어, 요번에, 요번 파트는 커팅을 안 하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이런 하얀 백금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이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남성미가 넘쳐요. 음, 힘줄도 있고요. 음, 아, 건강미가 김종국이 같아요. 김종국이. 네, 김종국이 같이 건강해 보여요. 어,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고요. 요 아이는 사백칠십삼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 금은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속잎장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고요. 막 금이 잎장마다 확 다 보이게 막 백색으로 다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잎장마다 군데군데 군데에 금이 들어가서 약간 정말 멋진 아이로 보입니다. 사백칠십삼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 커팅 제가 충분히 이렇게 커팅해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 가을에 뿌리 내려서 달라 그러면 안 되고, 제가 요거는 커팅대로 있다가 커팅을 해서 커팅을 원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커팅을 해서 보내드리는데, 어, 커팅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 커팅 지금 해놓으면 아가 나오면 포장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커팅을 해서 보내달라고 할 때 제가 커팅해서 아래 위 뿌리 좀 말린 다음에, 아니, 어, 상처 부위 좀 말린 다음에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커팅을 원하시면 커팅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해주시고요. 요 아이들도 제가 보관을 당분간은 하겠습니다. 네. 자, 사백칠십사 번, 사백칠십사 번도 예, 이렇게 보면 예, 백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와요. 이렇게. 요런 아이. 자, 사이즈가 이것도 이십팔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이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다 들었고요. 어, 이 아이도 이렇게 힘줄이 톡톡 있으면서 남성미 넘칩니다. 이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고요. 사백칠십사 번 이십팔만, 음. 자, 사백칠십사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칠십오 번, 사백칠십오 번 요 아이도 보시면 이렇게 금. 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네, 금이 예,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마다 막 복륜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네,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하얀 백이 아주 오묘하게 이렇게 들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이십팔 센티미터 화분인데 넘쳐요, 넘쳐요. 자, 사백칠십오 번 삼만 원이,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칠십육 번. 예, 사백칠십육 번. 요 아이도 보면 요렇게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요거는 사이즈가 네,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요 아이도 똑같이 마리아, 어, 금 색깔이 백이래어서 백금이라고 한답니다. 자, 요 아이도 커팅. 자, 오늘 제가 저녁에 영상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커팅을 원하시면 제가, 음, 커팅을 해서 다 보내드릴게요. 자, 사백칠십칠 번. 자, 사백칠십칠 번이고요. 이십팔만 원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금 들었지요? 네, 전체적으로 금 들었고요. 요거는 커팅을 여기 사장님이 이거를 어느 농장에서 한 열 개 정도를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번식을 하셨대요. 그래서 아이 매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금이 잘 나온대요. 아이들도 많이 달리고. 자, 사백칠십칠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사백이십, 아니, 사백칠십팔 번. 자, 보시면 요렇게 금이. 네. 자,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커팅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 네. 뭐 입장수 밑에도 많고 위에도 많이 남길 수 있어요. 제가 치실로 열심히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사백칠십구 번. 사백칠십구 번 삼십만 원이고요. 자, 보시면 요렇게 금이, 네, 힘줄도 많이 있고요. 정말 마리아다운 마리아입니다. 네, 표본적인, 네, 마리아의 얼굴. 네, 사백칠십구 번 삼십만 원입니다. 요것도 여기 선에든 여기 선에든 커팅을 해서 윗면 모주 쓰시고요. 밑에서 자구 받아서 한번 번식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백칠십구 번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팔십 번. 사백팔십 번 삼십이만 원이고요. 자, 요렇게 보면, 네, 이렇게 금이, 네, 다 들었고, 얘는 자구가 있어요. 자구가. 예, 자구가 두 개나 달렸고요. 네. 사이즈도 똑같이 뭐 이십팔 센티미터 화분인데 넘쳐요, 넘쳐. 커팅도 충분히 이 정도에서 해도 되고 이 정도에서도 해도 되고, 네. 자, 사백팔십 번 삼십이만 원입니다. 사백팔십일 번. 네, 사백팔십일 번. 맹 사이즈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금이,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자, 사백팔십일 번 삼십만 원입니다.
제가 일일이 다 고른 거예요. 자, 사백팔십이 번, 네, 사백팔십이 번 삼십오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속에 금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금이, 네, 사이즈 이십팔 센티미터 넘습니다. 요것도 다들 커팅을 원하시면 저한테 커팅해서 보내주세요. 말려서. 그러면 지금 제가 조만간 조금 더 선선해지면 커팅을 하면 아마 보내드릴 때쯤 되면 상처 다 아물고 그냥 화분에 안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사백팔십이 번 삼십오만 원입니다. 사백팔십삼 번. 네. 자, 금 있고요. 요 속으로도 금 나오고 있고요. 네. 자, 이런 데도 금이 있고요. 사이즈는 똑같이 이십팔 센티미터 넘습니다. 네, 사백팔십삼 번. 네, 사백팔십삼 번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팔십사 번. 사백팔십사 번. 어, 이십팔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금은 맹 이렇게 군데군데, 예. 잎장마다 금이 다 복륜으로 막 들지는 않았어요. 백색깔 금이 군데군데. 이 아이의 매력은 요렇게 있답니다. 자, 이십팔 센, 아니, 이십, 사백팔십사 번 이십팔만 원이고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사백팔십오 번. 네, 사백팔십오 번 삼십팔만 원이고요. 요 아이도 금이 이렇게, 예, 이렇게 다 쭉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는 요 상처 괜찮아요. 제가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자, 요렇게 보면 아가들도 있는데 아가들도 금이 살짝씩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구가 두 개 달려 있네요. 사백팔십오 번 삼십팔만 원입니다. 이십팔 센티미터 넘어요. 자, 요거는 사백팔십육 번 요것도 삼십만 원이고요. 자, 보면 금이 이렇게 들어있고, 예, 살짝 변이도 오는 것 같고, 네. 여기도 있고, 요 아이도 자구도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사백팔십육 번 삼십만 원입니다. 음, 처음에 어릴 때는 조금 금이 안 나오더라도 크면 뿌리 내려서 탄력 받으면 이렇게 금이 나온다고 하네요. 이렇게 몬스터 조금씩 꼬이고 있습니다. 사백팔십육 번 삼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팔십칠 번, 사백팔십칠 번 사십만 원이고요. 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니까. 마리아 백금 몬스터의 몬스터. 아이가 막 터요, 터. 미켈란젤로 같은 느낌? 자, 근데, 자, 아가 금 있고요. 요것도 아가 금 있고요. 요것도 아가 금 있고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예, 여기도 이렇게 금 들어가 있죠. 일곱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아, 이거는 뭐 커팅 보다가 이렇게 그냥 못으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곱 개, 여덟 개 달려 있네요. 자구가 여덟 개. 가격은 사백팔십칠 번 사십만 원입니다.
자, 사백팔십팔 번. 사백팔십팔 번 삼십이만 원이고요. 이 아이도 남성미 넘치고, 네, 쭉 보면 금이 들었고, 네, 사이즈 상당히 좋고 층수 이 정도 커팅 해도 될 것 같고, 네, 해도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해도 돼요. 네, 제가 원하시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사백팔십팔 번 삼십이만 원입니다. 자, 사백팔십구 번. 사백팔십구 번. 자, 보시면 이렇게 남성미 넘치고, 네, 자, 사이즈 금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조금 조금씩 다 들어져 있고요. 사이즈 상당히 크고 층수도 이 층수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이 정도로. 이렇게 사백팔십구 번 사십만 원입니다. 사백구십 번. 자, 사백구십 번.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자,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칠 센티미터. 네, 사백구십 번 삼십만 원입니다. 사백구십일 번. 네, 사백구십일 번 이십팔만 원이고요. 이렇게 금 들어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 아이, 이 아이의 특징이 뭐, 어, 어떤 마리아 복륜금, 엘콩금 같이 그렇게 막 화려하게 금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근데 잎장마다, 군데군데 잎장마다 이렇게 하얀 백으로, 네, 물감 색칠해 놓은 것 같이 그렇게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백구십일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 자, 사백구십이 번. 네, 사백구십이 번. 네, 사백구십이 번 사십만 원이고요. 자, 요 아이도 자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달려있어. 다섯 개. 네. 커팅하고 자구 따고 하면, 자, 요게 약간의 요런 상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병이 아니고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 어디 부딪히는 느낌? 부딪혀서 생긴 상처 같아요. 자, 이렇게 사백구십이 번 사십만 원입니다. 제가 요거, 어, 오늘 많은 영상을 못 올려드리겠어요. 나, 아, 어두워서. 네, 요렇게 올려드리고요. 제가 아까 전에 악무, 아니 사, 사랑무, 네, 사랑무. 이 아이가 쿨렁쿨렁 하지 않아요. 제가 오늘 좀 택배를 몇 개 보내드렸는데, 어, 받아보시고요. 정말 이쁘네요. 네, 이렇게 분갈이도 했고, 요게 그 중국산 화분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 화분에다가 제가 뭘 심을까라고 봤다가 요렇게 예예예 예, 사랑무를 심어봤어요. 너무 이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 선, 선물을 어디 보내달라고 주문을 받았거든요. 요게 선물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또 아이가 요렇게 화분 색깔이 어, 요 두 가지인데 만 원이에요. 만 원. 하나 만 원, 하나 만 원. 예, 요렇게 아, 사랑무 심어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중국산이라서 좀 싸지요. 싼 데다 사랑무 이렇게 예, 이렇게 딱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제가 음, 앞전에 그 지금 오늘 영상 올려드린 아이들 앞전에 이렇게 제가 커팅을 했었잖아요. 요렇게 커팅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어요. 요렇게 지금 상처가 아물고 있습니다. 어, 보관하신 분도 있고, 또 요거 다 판매가 된 아이들인데 제가 조금 말리고 있어서 네, 요렇게, 예, 요렇게 커팅을 해서 말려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커팅을 원하시면 커팅, 커팅해서 보내주세요 라고 메모 주시면 저희, 어, 제가 커팅을 다 해서 보관을 해서 음, 보내기 전에 커팅해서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랑무, 네, 화분은 중국산이에요. 제가 왜냐면 중국산 말 안 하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받아보시면 아유 난 중국산 싫은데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중국산을 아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물건을 팔고 안 팔고 떠나서 어, 생산지가 어딘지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 화분, 예, 그 다음에 요거 아악무 요렇게 심으시면 괜찮, 이쁘지 않아요? 괜찮지요? 딱 어울립니다. 요렇게 심으시면 되실 것 같으니까 화분도 노란 화분, 어, 파란 화분 요렇게 주문 주세요. 네, 그러면 보내드릴 테니까 흙 저희가 보내드리니까 흙이랑 같이 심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